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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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우리 저 대통령 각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올라왔습니다. 내 마음속에 막 불린 듯 일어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 아니, 평범한 사람이 여기 올라오는 것도 목숨 걸고 올라오면 이미 대통령 하실 때는 목숨 걸고 하셨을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여기 오셔서 이 사람들 설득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할렐루야! 다 설득하면 끝나는 거예요. 설득이 안 되면 본인이 설득 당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간단해요. 설득을 시켜주시던지 설득을 당해주시던지 간단합니다. 이렇게 함성이 아니에요. 제가 시월 삼일 날도 보니까 내 평생에 사람 모인 중에 제일 많이 모인 거 봤어요. 엑스블루 칠십사 때 백만 명, 백이십만 모였는데도 그 정도 아니었어요. 그런 많은 사람이 모였는데 내가 보기로는 사고 하나 없었고 화염병 하나 없었고 문제 하나 없었어요. 이게 얼마나 성숙된 표현입니까? 그런데 아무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여기는 홍콩도 아니에요. 화염병 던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의 소원 들어달라고 그냥 외치는 것뿐이에요. 한 사람의 외침도 들어주셔야 된다면 수십 수백만의 외침은 그냥 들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원수를 사랑해야지 죽이라면 되냐고. 맞아요. 근데 원수는 사랑해야 되겠지만 적은 죽여야 되는 거예요.
원수와 적은 달라. 북한은 사랑해야 되지만 쳐들어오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그러면 내가 그 말한 사람에게 묻고 싶은 게 있어요. 너는 쳐들어오면 그냥 죽냐? 어, 원수여 오셨군요. 죽여 주시옵소서. 너는 그럴 거냐? 하나님이 나만 못해서 아말렉을 멸하라고 말씀하셨을까? 원수는 사랑해야 되지만 적이 되면 상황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 다 인식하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모인 집회가 뉴스에 잘 안 나와요. 예. 이게 어디 뉴스에 나오나 보니까 신의 한 수에 나와. 내가 지금 볼 때 신의 한 수가 케이비에스 같아요. 물론 알아요. 이해도 해요. 그러나 감추어서 되는 건 한계가 있는 겁니다. 감추어서 되는 건 한계가 있는 겁니다. 우리, 우리나라가 이 긴 역사 속에서 제대로 꽃피운 건 불과 육십육 년밖에 안 됐습니다. 오십삼 년 만에, 육십육 년 만에, 오십삼 년도 전쟁 끝나고 육십육 년 만에 이 세계 십 대 국가를 이뤘습니다. 세계적인 기적을 이룬 나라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게 아무도 나라에 잘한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좋은 나라를 만들어 놨는데 존경할 사람도 없고 칭찬할 사람도 없고 욕만 죄지게 얻어먹는 사람만 많아요. 대한민국 근세사 모든 역사 통틀어 나는 가장 위대한 인물을 이순신 장군이라고 합니다. 왜? 저기 동상이 딱 서 계시잖아. 그 뒤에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길에서 우리는 젊음을 국민의 이름으로 선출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좌익 인민민주주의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년 동안 촛불의 위세에 눌려서 태극기가 고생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삼 년 동안 이 광장에서, 이 낙동강 방어선에서 태극기를 들고 대한민국을 지켰습니다. 그 결과 드디어 삼 년 만에 불의의 촛불, 거짓의 촛불, 반역의 촛불이 드디어 꼬리를 내리고 정의와 헌법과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태극기한테 드디어 항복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하겠습니다. 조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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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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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